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두산퓨얼셀은 지금 상단의 채널 라인에 정확하게 맞고 기술적인 반등 구간에서 딱 멈췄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파동이 A, B, C일 수도 있고 B, C일 수도 있는데 A, B, C의 파동이 나왔고 여기 파동에 대한 되돌림으로 기술적 반등, 제가 382 구간 채널 라인 상단 구간 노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 정확하게 딱 찍고 그대로 내려온 상태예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바닥의 확률은 좀 있겠죠. 왜냐면 조정도 굉장히 길었고 A, B, C, C, A, B, A, B, C로 큰 하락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쏠 수는 있어요. 한 번 더 쏠 수는 있는데 두산퓨얼셀은 이제 단기적, 중기적으로 관점을 봤을 때는 일단 더 되돌려야 돼요. 일단 더 되돌리고 여기를 지지를 하거나 브레이킹을 하거나 뭔가를 하나 나온 다음에 한 번 더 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쏜다 라고 하면 이 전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의 382 구간을 잡아야겠죠. 여기 하락에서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하락했던 거에 대한 382 구간, 매물대 구간, 여기를 목표가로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노리실 거면 이제 19,000원에서 한번 물을 타시거나 지금 매도하시고 밑에 왔을 때 다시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두산퓨얼셀은 요 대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물론 여기서 바로 C파동으로 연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A, B, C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거래량 터트리면서 뭔가 일단은 한번 종류가 시켜진 시그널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한 개의 리듬으로 끝이 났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236 구간 또 걸렸네. 아까 작은 파동에 대한 382 구간, 큰 파동에 대한 236 구간까지 찍었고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일단 1단락을 했다라는 느낌을 주었고, 그 다음에 눌렀을 때 내가 한 번 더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전체 파동의 조정이 ABC의 형태로 한번 큰 리듬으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주고 19,000원에 잡으면 여기서 노려볼 만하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두산퓨얼셀 참고하시고 매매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